우화소설은 무엇일까요? 우화소설이란 식물이나 기타 사물을 의인화하여 쓴 소설로 교훈적이고 풍자적인 성격을 띱니다. 토끼전, 장끼전, 두껍전 등이 있다고 합니다. 그럼 우화소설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것은? 어렸을 때 읽었던 이솝우화? 하지만 한국에는 정호승 시인의 우화소설이 있습니다. 시인은 말합니다. 사랑은 고통을 필요로 합니다. 고통이 없으면 사랑이 없습니다. 라고요. 사랑이 담긴 우화소설에 나온 명문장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사랑은 가만히 기다리는 게 아니야. 찾아 나서는 거야. 어디를 가든 뿌리를 잘 내려야 죽지 않고 살 수 있다. 그러니까 아무리 힘들어도 처음부터 뿌리를 잘 내릴 수 있도록 해야 한다. 오늘이 없는 미래는 없어. 오늘 하루하루가 쌓여 미래가 되는 거야. 사랑은 눈이 마주치는 것이었다. 그리고 마음속에 있는 것이었다. 헤어졌다가 또 만나는 게 우리의 삶이네. 정호승 시인의 우화소설은 우리가 알고 있는 이솝 우화와는 다른 느낌의 우화소설입니다. 무심코 지나칠 수 있는 것들에게 생명을 불어넣어 살아 숨쉬고 있는 듯한 느낌을 들게 합니다. 도종환 시인은 책의 해설에서 정호승 시인에 대해 꽃의 목소리를 알아듣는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그런 정호승 시인이 부럽다고까지 이야기하는데요. 시인의 상상력이 정말 대단하게 느껴집니다. 점점 마음이 건조해지고 메말라가는 요즘입니다. 이 소설을 통해 마음의 단비가 내렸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때로는 그 단비가 태풍으로 바뀔 수도 있겠지만 그것은 단단한 뿌리를 만들기 위한 과정일 것입니다. 양장으로 출간된 정호승 시인의 우화소설 연인 항아리 조약돌은 소장 가치까지 있습니다. 어른들을 위한 우화소설 무더운 여름에 읽을 도서로 추천합니다.